사이다톡톡.
내 이름은 히로시, 모 아이티 기업의 영업사원입니다. 현재 우리 회사에서는 줌 대신에 원격 회식 전용 소프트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드디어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서 회사 밖에서 이루어지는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흠, 최근 통화 소프트에서는 예를 들어 여섯 명이 모인다고 해도 한 명이 발언하는 동안엔 다른 사람은 발언을 하지 못해서 의외로 대화가 이어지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제품은 이러한 제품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제품입니다. 좋아, 조금 더 자신을 갖고 얘기해보자. 하지만 저 모르는 걸 질문받으면 허둥거리면서 대답을 잘 할 수 있을지. 자료를 제대로 머릿속에 넣어둬. 하지만 이 정도 양을 어떻게 다 외워요? <laughs> 최근 젊은 것들은 정말 야무지지 못하단 말이지. 요네다 부장님, 내가 젊었을 때 말이야. 기합으로 전부 다 외웠다고. 그거야말로 하루에 열 번도 스무 번도 같은 자료를 소리내어 읽는 거지. 그렇게 하면 싫어도 꿈에 나올 정도라지.
우와, 굉장하네요.
당연한 거잖아. 어중간한 자세로 사회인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피를 토하던 열이 나던 해야 하는 거는 전부 하는 거야. 그걸 넘어서야 한 사람 몫을 할 수 있는 거지. 알겠나, 아유카와?
아, 네, 알겠습니다.
너도 마찬가지야, 히로시. 아, 안 들려.
힘내서 외워오겠습니다.
부장이 말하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 내가 머릿속에 집어넣어 라고 한 건 어떤 질문을 받더라도 어디를 찾으면 될까를 어떻게든 외워오라는 거야.
아, 뭐야. 그런 말이었군요.
이런 걸 어떻게 전부 다 외우겠어. 그리고 자료에 쓰여지지 않은 질문을 받으면 차차 대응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하면 괜찮다고.
그렇군요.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제 괜찮지?
아, 아마도 라기보다는 히로시 씨가 가면 되잖아요. 이런 대규모 프레젠테이션 저에게는 책임이 너무 무겁다고요.
미안. 그날이 딱 결혼식이니까 이제는 변경할 수가 없어. 그렇습니다. 뭘 숨기겠습니까? 저는 곧 결혼합니다. 상대는 삼 년 동안 사귄 히토미라는 여성입니다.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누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니?
그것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사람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마. 이 대머리가. 다시 해!
아, 미안. 그것은 당신입니다.
정말? 알고 있어. 히로시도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 있잖아, 결혼식 해외에서 하고 싶다.
해외 말이지? 어디로 가고 싶어? 하치조섬?
장난하는 거지?
거짓말입니다.
나 이탈리아에 가고 싶어.
어, 어, 해외에서 할 수 있는 여유는 없달까?
그렇구나. 일생에 한 번 있는 결혼식인데 재정이 걱정이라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지금 내가 바쁘니까.
농담이야. 그건 잘 알고 있어. 어떤 반응을 할지 보고 싶었을 뿐이야.
아, <laughs>
괜찮아. 결혼식 정도야. 한다면 몇 번이고 할 수 있으니까. 우선은 서로 초대할 사람만 초대해서 작게나마 축하를 받는 게 어때?
어, 응, 뭔가 미안해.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일에 집중하는 걸 좋아하는 거니까.
뭐? 히로시 자네 뭐라고 했나? 네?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뭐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너 결혼한다고 말한 건가? 아, 네. 뭐라고? 왜 너같이 바람둥이 같은 게 결혼하고 나같이 인류인 사람이 한 발 늦어버리는 거냐고. 바람둥이 기질은 뭐야?
타이밍의 문제가 아닐까요?
저도 정말 우연히 그렇게 된 거라고요. 우연이라고 말하는 걸로 납득이 될 것 같아? 알았다. 그럼 너 형편없는 여자랑 결혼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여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도중에도 여자 쪽은 어떤 멍청이랑 놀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히토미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만 부장님이야말로 이런 말을 하니까 인기가 없는 것 아닙니까? 뭐라고? 너야말로 맨날 일을 빈둥거리면서 하잖아. 빈둥거리면서 하지 않습니다. 효율적이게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걸 빈둥거리면서 한다고 하는 거야. 뭔가 알 수 없는 프로그램으로 띡띡 누르기만 하고 너는 일을 하나하나 차례차례 하는 거를 모르는 거냐? 아니, 엑셀의 수치는 하나하나 차례차례 넣지 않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 여기는 아이티 기업이잖아요. 왜 아이티에 소홀하신 겁니까, 당신은?
히로시 선배! 아, 말씀 나누는 중이셨군요. 아, 죄송합니다.
아유, 가와! 너도 와!
저는 왜...
너도 이놈의 영향을 받아서 일을 설렁설렁하는 것만 생각하잖아.
그럴 생각은...
그럼 결혼하자, 나랑. 뭐, 바본가?
이거는 담당자랑 상담할 거예요.
브루투스, 너마저. 그럼 내일 잘 부탁해. 연습대로만 하면 괜찮을 거야.
네, 만약 당황하게 되면 히로시 씨 자료를 보면서 진정할게요.
히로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빌겠지만 긴급 전화는 꼭 받도록 해. 몸에서 떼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내일만큼은 제발 아무것도 아닌 걸로 전화 걸지 말아주세요. 축사 중에 전화가 울리면 결혼식을 망치게 되니까요. 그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고 있거든. 젠장, 히로시 이 자식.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돌아가고 말이야. 결혼식이라고? 나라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올 텐데 말이지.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알고는 있는 거야? 이 자식 느슨해진 건 아니겠지? 아, 그렇지. 좋은 생각이 났어. 그리고 드디어 결혼식 날입니다.
아, 금방이네. 긴장되네. 나란 여자, 진정하자. 괜찮아, 괜찮아. 연습대로, 연습대로. 어? 어? 없어! 없어! 내 소중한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없어!
응? 뭐야 뭐야 아유카와.
히로시 씨가 만들어주신 자료가 없어졌어요.
어라, 이상하네. 어디로 없어진 거라고 생각해?
첫 번째 서랍에 맨 위에 뒀는데. 아, 그렇지. 교육용 폴더에 있으니까 출력을 하면. 어라?
응? 없네. 어디에도 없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런 때 어떡하지? 어떡하지?
곤란하네. 중요한 서류인데 말이지. 그게 없으면 이번 프로젝트는 망한 건데 말이지. 어, 하지만 히로시가 만든 거잖아. 라는 건 히로시의 컴퓨터에 데이터가 들어있지 않을까?
확실히 있겠... 하지만 로그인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 그렇구나. 여기서는 긴급 전화로. 비밀번호를 물어볼 수밖에 없겠네. 그럼 신부이신 히토미 씨로부터 부모님에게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빠, 엄마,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랄까, 오늘은 아빠가 참석 못하셨지만요. 아, 슬퍼라. 아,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라면 거절할게요. 아빠는 맹장으로 입원하고 계세요. 그래도 정말 별거 아니어서. 오늘이나 내일이면 퇴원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여튼 타이밍이 안 좋다니까.
어? 이 상황에 긴급 전화라니. 젠장. 여보세요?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을 리가 없잖아. 조금 있으면 내 차례니까 빨리 말해.
히로시 씨의 컴퓨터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
뭐야 그게. 사정은 나중에 들을게. 카톡으로 보낼 테니까 알아서 로그인해.
감사합니다. 아, 타이밍이 안 좋은 사람 여기 또 한 명.
괜찮으십니까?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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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시 인사드립니다. 신랑인 히로시입니다.
어라? 전원이 안 들어와.
이번에는 무슨 일이야?
히로시 씨의 컴퓨터 전원이 안 들어와요. 이것 보세요. 버튼을 눌러도 아무 반응도 없다고요.
그거 참 곤란하네. 그 녀석은 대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됐으니 그 녀석을 직접 부르는 수밖에 없겠네.
네? 부른다고요? 지금?
저는 양아치들이 즐비하는 시골 총구석에서 태어나서 신칸센 같은 머리 형태를 가진 사람에게 얽혔었는데 그런 제가 이런 멋진 신부와 만난 것도 그죠? 이봐! 잠깐 잠깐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당신은 왜 전화 같은 걸 들고 있는 거야?
긴급할 때만이야. 그렇게 히토미와 만나게 된 것은 평생의 보물입니다. 전화하지 말라니까. 히로시, 너 컴퓨터 고장났어.
뭐?
결혼식 같은 걸로 회사를 쉬니까 벌을 받은 거라고. 그 덕분에 아유카와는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가져가지 못해서 울고 있다고. 잠깐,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쨌든 회사로 와. 지금 당장. 잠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결혼식을 지금 하는 중이라니까요. 알았으니까 빨리 빠져나오라고. 이대로 프레젠테이션 실패하면 프로젝트는 전부 망치는 거잖아. 회사가 무너지면 네가 책임지는 거냐?
에, 뭔가 일을 꾸몄겠다. 글쎄, 어떻게 된 걸까? 뭐 배상금으로 인생 망치고 싶지 않으면 빨리 오도록 해. 끊는다. 잠깐, 부장님, 여보세요? 요네다! 무슨 일 있으신가요? 어떻게 하면 좋지? 물론 히토미가 제일 소중해. 하지만 지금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히토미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조차 마음대로 되지 않을지도 몰라. 나는, 나는...
괜찮아, 히로시.
히토미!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았어. 이 사람은 언젠가 회사를 짊어질 사람이다, 라고. 가족보다 일을 우선적으로 할 때도 있을 거야, 라고. 다 알고서 좋아하는 거니까. 아빠도 그렇고. 아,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아버지를 그 누구보다도 존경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결혼할 거라면 아빠랑 하는 게 좋아 라고 말하는 아이였으니까요. 이 사람도 일벌레고 결혼식은 망치게 되었지만 그래도 나는 오오이라 히로시를 평생 사랑할 거예요.
젠장, 히토미, 내가 바보였어. 무슨 일이 있어도 히토미는 지키겠어라고 했는데 결혼식도 해외에서 못하고 무슨 일이 있으면 일하고 매일 불안해하기만 하고 네 각오는 겨우 이 정도였냐?
히로시!
소원을 말해봐. 무엇이든 들어줄게.
로마에서 결혼식 하고 싶어.
그래, 우리들의 결혼식을 다시 하는 거야.
정말?
응, 응. 친구들뿐만 초대하는 검소한 게 아니라 너에게 어울리는 럭셔리한 결혼식을 하자.
대통령이랑 셀럽들도 부를까?
물론이지.
나 평생을 함께할게.
좋았어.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저와 히토미는 지금 여기서 새로운 인생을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부부로서 첫 공동작업을 하극상 허니문이다! 자, 손을!
좋아!
불행 중 다행으로 내비는 서로의 친구들뿐이어서 모두들 노는 기분으로 우리들을 배웅해 주었습니다. 왔다, 이 자식아!
아자, 아자, 아자! 남의 결혼식을 망친 건 어디 사는 어떤 놈이야?
죄송합니다. 컴퓨터에 전원이 켜지질 않아서. 에? 콘센트가 빠져있잖아. 네? 잘 됐네, 아유카와. 이걸로 프레젠테이션은 괜찮을 것 같네. 요네다, 당신 이제 그렇게 남의 행복이 불만인 거냐? 너의 충성심을 시험해본 거야. 일에 얼마나 바칠 수 있느냐. 뭐 좋아, 경험이 됐겠지.
최악이야.
<laughs> 좋은 경험은 지금부터야. 뭐라고? 이건 대체 무슨 일이야? 사, 사장님!
아빠!
아빠? 히토미, 네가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지 못해서 아빠는 얼마나 슬프던지.
괜찮아. 결혼식은 다시 하기로 했으니까.
그게 정말이냐? 네, 그럼 히로시 신부님은? 그래, 당신이 충성을 맹세한 사장님의 소중한 외동딸이시다. 뭐? 아버님, 아버님이시라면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아실 겁니다. 이 자식은 저와 히토미의 결혼식을 일부러 방해했습니다. 아, 아, 아닙니다. 그게 어떻게 된 거라면 히로시의 평소 근무 태도가...
그것보다 아빠, 나 화났으니까. 뭐야, 긴급 전화는? 이 회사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긴급 전화는? 그, 그것은 긴급시에 전화를 꼭 받을 수 있도록. 자네가 생각한 건가? 네, 네, 부끄럽지만. 바보 같은 놈, 하필이면 내 딸에게 모욕을 주다니. 그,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저 일을 위해서. 변명은 필요 없다. 지금부터라도 신에게 기도하도록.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숨긴 것도 당신이군요? 어, 어, 아닌데?
거짓말 되게 못하네. 사장님, 요네다 부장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런 건 정해져 있지. 오직 끝까지 날려버리고 지옥의 불길로 불태워버리고 벌집으로 만들어서 다진 고기로 저민 후에 사원으로 만들어주겠다. 그것만큼은 제발! 아주 꼴 좋다. 그렇게 아유카와 씨의 프레젠테이션은 훌륭하게 대성공하였습니다. 나와 히토미의 결혼식은 이탈리아 로마에서 대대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많이 찍어줘, 많이. 나 정말 귀엽다.
회사에서 일어난 일은 나한테도 책임이 있으니까. 아니요, 뭔가 죄송합니다. 비용까지 전부 지불해주시고. 회사 선전에 사용할 거니까 괜찮네. 식장에는 촬영팀이나 사장님의 관계자도 다 모여 있었으며 눈에 띄는 걸 좋아하는 히토미는 대만족하였습니다. 여긴 어디지? 나는 누구지? 요네다는 한 달 동안 근신 처분을 받았으며 보너스를 전부 몰수, 게다가 계약직 월급으로 사원부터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히토미와 사이좋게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